2025년 대한민국의 원전 해체 산업이 본격적인 도약에 나섭니다. 월성 1호기와 고리 1호기의 해체 허가가 각각 내년과 올해 안에 이뤄질 전망인데요. 이 두 원전 해체는 단순한 철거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이 글로벌 500조 원 규모의 원전 해체 시장에 진출하기 위한 첫 관문이기 때문이죠. 원전 해체는 단순히 발전소 문을 닫는 게 아닙니다. 방사능 오염 제거부터 시설 절단, 폐기물 처리, 부지 복원까지 최소 15년이 걸리는 정밀 고난도 기술 집약 산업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미국의 사용 후 핵연료 저장 용기를 수출했고, 현대건설은 미국 원전 해체 프로젝트에 직접 참여했습니다. 한전 KPS, 대우건설 등도 제염과 절단 등 핵심 기술을 확보 중입니다. 여기에 로봇 기술도 가세합니다. 한국원자력연구원이 개발한 양팔 로봇 암스트롱은 제염과 절단, 위험물 운반을 수행하며 해체 현장 자동화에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정부도 고준위 방폐장 특별법을 통과시키며 법, 제도적 기반을 마련했고 국내 실증시설 구축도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해체 실적 확보를 바탕으로 글로벌 원전 해체 시장에서 새로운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금구입니다. 원전 해체는요, 원자력 발전소의 시설 운영을 영구적으로 정지시킨 후에 시설과 부지를 철거하고 방사선 오염을 제거하는 모든 활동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 원전 해체 단계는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영구정지 단계에서 2년 정도 걸립니다. 그리고 안전관리 단계에 진입을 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5년 정도 시간이 걸려요. 그리고 그 다음 단계로 제염과 철거 단계가 있는데 요 기간만 6년 정도의 시간이 걸리고 그 다음에 복원 완료 요 단계까지 간다라고 했을 땐 2년이 걸립니다. 그래서 도합 플러스 도합 합쳐서 이 원전 해체 기간 자체가 최소 빠르면 15년 정도가 걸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체 과정이 복잡한 만큼 시장 규모도 상당히 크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산업통상자원부에 따르면요, 이 원전 한 기를 해체하는 데 드는 비용이 8,726억 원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 원전 해체 시장은 원전 30기 기준으로 약 우리 돈 26조 원 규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국내의 원전 해체 시장은 26조 원 규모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 그러면 이 500조 원 시장은 어디서 나온 말이냐라고 또 되물으실 수가 있으실 것 같은데, 이제 국제원자력기구에서 이야기를 하면은 현재 전 세계에서 영구정지 상태로 완전 해체되지 않은 원전은 118기가 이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2050년까지 총 588기의 원전이 영구 정지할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얘네를 계산을 또 때려보면요. 2050년에는 원전 해체 시장 규모가 500조 원에 달할 것이다 라고 계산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내 기업들이 이제 해외 원전 해체 시장에 뛰어들려고 한다면은 가장 필수적으로 필요한 게 무엇이냐라고 하면 바로 요 실적입니다. 우리 국내 기업들이 이 원전 해체 시장에 뛰어들 때 가장 필요한 게 뭐다? 여러분들 딱 각인을 하셔야 됩니다. 바로 요 실적이란 게 필요하다. 그래서 국내 원자력 산업계가 지금 고리 1호기, 고리 1호기랑 월성 1호기 있죠. 얘네 월성 1호기. 이 해체 허가를 기다린 이유가 바로 해외 시장에 뛰어들고 싶어서 지금 이 고리 1호기와 월성 1호기 요 해체를 계속해서 기다리고 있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한국원자력연구원의 이 관계자 말에 따르면요, 해체 실적이 없으면 해외 원전 해체 사업에 참여할 기회조차 얻기가 어렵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해체를 해본 실적 자체가 없으면, 요 경험 자체가 없으면은 해외 원전을 참가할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기회조차 얻을 수가 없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리 1호기와 월성 1호기 해체를 통해서 뭡니까? 우리나라 국내 기업들의 기술을 검증하고요. 기술을 검증하고 해외 시장으로 확대할 기반을 마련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원전 해체는 건설만큼 복잡하고 위험한 과정이면서 특히나 이제 방사선 물질 취급과 관련된 위험이 상당히 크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해체 과정에서 작업자의 방사선 피복 위험, 방사선 폐기물 처리 문제, 그리고 해체 후 부지 복원 등 여러 위험 요소가 존재하는 것은 맞습니다. 이러한 위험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요, 철저한 안전관리와 전문적인 이제 기술 확보가 필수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러한 문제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우리가 필요한 부분이 뭐냐 하면요, 바로 로봇입니다. 제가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원전 해체 작업은 방사능, 고온, 그리고 또 좁은 공간, 폭발선 분진 등 사람이 직접 하기에는 너무나도 좀 위험한 환경에서 해체 작업이 이뤄집니다. 그래서 저는 로봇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첫 번째로 이제 제염 로봇 같은 경우에는 방사능에 오염된 표면을 정화를 시켜주고, 두 번째로 이 절단 로봇 같은 경우에는 금속 설비를 안전하게 잘라내줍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운반 로봇은 고방사능 폐기물을 옮겨주면서, 마지막 요 탐사 로봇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접근하기 어려운 곳의 상태를 점검을 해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상 로봇 없이는 효율적이고 안전한 원전 해체가 불가능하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원전 해체 관련된 관련주를 딱 한 종목 말씀드려야 된다라고 했을 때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기업이 바로 요 KNR 시스템이라는 기업입니다. 자, 이 KNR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요, 국내에서 유일하게 유압 로봇의 핵심 부품, 액추에이터, 뭐 서보밸브 등 얘네들을 완제품까지 수직 계열화를 이룬 기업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다른 이제 그 로봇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얘네가 완제품을 혼자서 완성을 안 시킵니다. 완제품을 혼자서 완성 안 시키는데 이 KNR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이 완제품까지 혼자서 수직 계열화를 만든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기존에 이제 전기구동 기반 로봇으로는 좀 구현하기 어려운 고하중 그리고 극한 환경 대응 로봇을 설계하고 제조할 수 있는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얘네가 그 로봇 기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로봇 기술에서 국내에서 좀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KNR 시스템이. 그래서 얘네가 정말 무수히 많은 산업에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천천히 어떤 산업에 얘네가 지금 붙어 있는지 조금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 이거를 <laughs> 까먹으시면 안 되는데, 자, 천천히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은 원자력. 자, 천천히 써드릴게요. 얘네 회사가 어디 쪽에 들어가 있냐? 원자력 쪽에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조선, 그리고 철도. 이거 메모하실 분들 메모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플랜트 쪽에도 얘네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화학, 그 다음에 배터리. 좋은 건 다 들어가죠, 얘네가. 배터리, 그리고 국방. 지금 시장에서 화력이 가장 좋은 것들이 뭡니까? 원자력 좋죠, 조선 좋죠, 국방 좋죠. 그러니까 좋은 것들은 거의 다 들어가 있습니다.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가 고난도 기술 기반의 플랫폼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얘네가 좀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이 기업 분석에서 보시게 된다라고 했을 때 영업이익 측면을 좀 보시면, 매출액과 영업이익 측면에서 보시면 이걸 보시고 한숨 쉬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한숨을 쉬십니까? 아니, 뭐 국내 유일의 유압 로봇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는 이 독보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야, 매출액은 뭐 200억대, 180억대 되고 영업이익은 적자를 찍히는데 이런 기업을 소개시켜주냐? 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자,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뭐냐면 실적은 부진합니다. 이게 거짓말 할 수 없잖아요. 그냥 여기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K&R 시스템이 실적이 상당히 부진한 건 맞습니다. 실적 부진한 거 인정. 자, 그런데 매출 구조 자체가 제가 방금 어떤 산업들 다 말씀드렸죠. 얘네 이 K&R 시스템이 어떤 산업들과 같이 계속 연계가 돼 있는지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 매출 자체는 뭐냐면 고성장 산업의 중심이 되어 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 말 뜻은 무엇입니까? 지금 당장 돈을 버는 산업에는 없습니다, 이 K&R 시스템이. 하지만 지금 얘네가 같이 손잡고 걸어가는 산업이 고성장 산업 중심이기 때문에 매출 감소와 적자는 저는 일시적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매출 감소와 적자는 일시적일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이것 또한 뭐냐면 일시적으로 이제 프로젝트 공백이랑 납품 시기 이연 때문에 이 매출과 영업이익이 이렇게 감소하고 적자가 났다. 그런데 이 K&R 시스템이 이미 확보된 프로젝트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대만 쪽에 있어요. 일단 대만 철도 이 프로젝트짜리가 얼마짜리 프로젝트냐면 700억 정도 되는 프로젝트입니다. 700억 원 규모의 프로젝트. 그리고 인도 프로젝트도 하나 있어요. 이 K&R 시스템이 인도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145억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 수주 파이프라인이 이제 본격적으로 방영이 될 시에는 이 K&R 시스템의 매출과 실적이, 영업이익이 어떻게 된다? 실적 turnaround가 가시화가 될 수밖에 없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K&R 시스템의 주가 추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 자, 이 K&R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요, 현재 강한 파동으로 주가를 끌어올려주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이 파동 자체가 지금 강한 그 라인대에 위치해 있습니다. 강한 라인대에 위치해 있는데, 저는 이거는 지금 가짜 상승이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가짜 상승. 왜 그러냐면 얘는 올라갈 때 기하급수적으로 한 번에 주가를 끌어올리는 친구가 아니라, 여러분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번 슈팅이 나와주고 그 다음에 눌림목 자체도 좀 크게 와요. 눌림목 그 다음에 와준 다음에 다시 한번 주가 끌어올리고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되냐?
강한 또 조정파가 와준다. 자, 그래서 지금 주가 추이를 또 살펴본다라고 했을 때 지금 1파가 왔어요. 자, 보시면 제가 이거 체크를 해드릴게요. 여기서 1파가 와주고 나서 조정파 와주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2차 파동 와주고 이렇게 또 한 번의 강한 조정파 와준다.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파동이 나타내줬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이렇게 조정 구간에 와 있는데 저는 이 조정 구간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고 봐요. 조금 더 얘는 이 조정 구간대가 이렇게 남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그게 왜 그러냐면, 자, 과거에 지금 여러분들 이 빨간 선 보이시죠? 자, 이 빨간 선이 제가 수식을 정리한 이 볼린저 밴드 수식값인데 이 빨간 선 위에서 주가가 놀아주는 친구들 있죠. 요렇게 빨간 선 위에서 주가가 놀아주는 친구들은 이 뭐 코스피 시장, 코스닥 시장에서도 별로 없어요. 왜냐면 정말 시장에서 강한 종목이 아니면요, 이 빨간 선 위로 올라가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 시점에서 강한 종목들만 요렇게 빨간 선, 이 볼린저 밴드 상단 위에서 주가가 놀아주는 모습을 나타내 주는데, 얘는 지금 시장에서 정말 좀 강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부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얘가 조정파가 왔을 때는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물량들을 확보해 가면서 이 KNR 시스템을 가져가 봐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요. 자, 첫 번째로 얘가 거래량이 들어와 주면서 돈도 같이 들어와 준 자리가 어디냐? 바로 요 자리예요. 요 자리가 뭐냐면 여러분들 여기도 보셔야 됩니다. 요 부분. 자, 이 황금색 기둥 있죠? 지금 보시는 요 황금색 기둥이 돈이 들어온 날만 요렇게 황금색 기둥이 펼쳐져요. 그런데 자, 제가 좀 차트를 넓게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이 KNR 시스템은 돈이 들어온 날이 별로 없습니다. 뭐 끽해봐야 여기 신규 상장하고 얼마 안 있어서 한 번, 그리고 여기 두 번 그러고 있다가 어떻게 되냐? 1년 동안 주가 자체가 그냥 기하급수적으로 내려갔죠. 그러고 얘가 처음에 최고가가 38,300원까지 찍어주고 주가가 5,350원까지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거의 뭐 7분의 1 토막이 났다 이렇게 보실 수도 있는데, 바닥을 찍어주고 나서 다시 한번 주가가 펌핑을 시킬 때 돈 들어와 주면서 거래량이 들어와 줬던 자리가 바로 첫 번째 요 선자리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 자리도 상당히 중요한 자리예요. 결국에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여기도 돈 들어와 주고 거래량 들어와 주면서 이 구간대를 돌파를 해줬죠. 그러면서 여기가 다시 상승 파동의 1차 파동을 만들어주던 시기예요. 이 자리 자체가. 이 과거를 보시면. 그래서 이 자리 자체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8,537원이라는 자리가 이 K&I 시스템한테는 상당히 정말 중요한 변곡점 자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이 자리가 이탈이다라고 했을 때는 세력들도 떠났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자리가 바로 이 8,537원 자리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봐야 되는 부분 자리가 뭐냐면, 이렇게 1파가 와주고 여기서 조정파가 왔을 때 어디까지 조정파가 와줬냐 보시면 여기 왔어요. 1차 파동이 여기 왔죠. 1차 파동 여기 와주고 그 다음에 눌림목 구간이 여기입니다. 자, 근데 이 눌림목 구간을 여러분들 제가 좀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눌림목 구간을 여기잖아요. 여기를 보시게 된다면 어디냐면 이 라인대요. 자, 신기하게도 거래량이 처음으로 바닥에서 많이 들어왔을 때가 25년도 여기 1월 7일 날 이날이거든요. 이날의 종가에 딱 맞습니다. 첫 번째 파동 나와주고 눌림목 바닥 구간이 이 거래량 나왔을 때 요 종가 부분이에요. K&I 시스템. 그래서 9260원대 요 라인대도 상당히 중요한 라인대다라는 것을 우리가 지금 요 차트 화면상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부분이고, 자, 두 번째 파동이 여기서 이 라인대 지켜주니까 두 번째 파동이 또 어디까지 와줬냐? 여기까지 와줘요. 그쵸? 이 라인대까지 와줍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또 2차 파동의 눌림목 구간을 보시면 또 여기에요. 요 라인대. 어디냐면 이제는 여길 보셔야 돼요. 최근에 돈 들어와 주면서 거래량 들어와 주면서 종가를 형성했던 요 부분. 여기 9,917원대거든요. 여기서까지 내려와주고 조정파 내려와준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 돈 들어와 주면서 K&I 시스템 주가를 끌어올려줬습니다. 그리고 재밌는 거 제가 하나 알려드리면, 제가 K&I 시스템은 한 번에 급등을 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얘가 거래량 들어와주면서 또 돈 들어와주면서 주가를 끌어올릴 때 처음에 몇 퍼센트를 올렸냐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처음에 54% 정도의 상승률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나서 얘가 조정파가 몇 퍼센트 정도 와주냐면 조정파가 보시면 한 마이너스 18% 와요. 요렇게 1차 조정파가. 그리고 조정파가 18%에서 20% 와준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릴 때 보시면 한 40% 정도의 또 상승률을 기록해줍니다. 40%대. 그리고 여기서 2차 조정파가 몇 퍼센트 와주냐 요렇게 보면요.
여기서 보시면 한 24% 딱 와주죠. 24%. 자, 그리고 여기서 세 번째 지금 파동이 왔잖아요. KNR. 자, 여기서 몇 퍼센트? 또 한 42%의 지금 상승률을 보여줬습니다. 그죠? 42%. 자, 그러면 지금 보통 제가 첫 번째, 두 번째 얘 조정파가 몇 퍼센트 정도 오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까? 첫 번째가 요 마이너스 18% 조정파. 그리고 두 번째 마이너스 한 25% 정도 오죠. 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 세 번째 이 조정은 몇 퍼센트 정도 왔냐? 이렇게 보면 여기가 더 바닥이겠죠. 보면 14% 정도요. 그러면 우리는 일단은 보수적으로 잡을 거면 18%와 25% 정도 중간 정도에서 저는 잡아도 나쁘지 않다라고 봐요. 그러니까 보통 저는 지금 이 KNR 시스템의 조정파 그리고 눌림목 정도를 한 20% 정도 봅니다. 한 요때, 요 정도, 요 라인대를 보시면요. 어디냐면 신기하게도 보시면 어디냐면 여기와 여기입니다. 자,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들. 1차 파동이 와주고 2차 파동의 저항 구간이에요. 저항 구간. 2차 파동의 저항 구간. 이 고점에서 지금 마이너스 20% 정도 조정받으면 딱 1차 파동의 저항 구간대가 지금 이 KNR 시스템의 마이너스 20% 구간대다. 이 구간대라는 겁니다. 이 구간대. 그리고 이 구간대를요, 넓게 보시면 자, 어디냐면 또 신기하게 거래량이 들어와주고 보세요. 요렇게 거래량이 들어와주고 여기서 돈 들어와주면서 고점을 찍어줬던 구간대요. 이 구간이. 자, 신기하지 않으세요? 딱 맞아 떨어지죠. 여기서 보시면 첫 파동이 오고 이 조정파에서 저항을 맞던 구간대가 과거의 이 차트 흐름을 보면 막대한 거래량 들어와주면서 돈 들어와줬던 자리, 그 고점 자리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KNR 시스템 자체를 눌림목 구간을 좀 원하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이 11,050원대를 놓치시면 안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 구간대. 그리고 이 구간대가요, 좀 깔끔하게 보여드리면 이 정도까지 눌림목이 오잖아요. 그러면 11선에 딱 맞는 부분일 겁니다. 11선에. 이 구간대가 11,050원대. 여기죠. 여기. 신기하게 딱 맞아 떨어지는 자리. 그리고 보통 이 KNR 시스템이 눌림목이 왔을 때 마이너스 한 18%에서 마이너스 25% 정도 계속 와줬습니다. 그래서 저는 좀 여러분들한테 마이너스 20% 정도는 지금 현재 고점 13,840원을 찍어줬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좀 만약에 눌림목이 온다라고 했을 때는 요 구간대까지는 우리가 기다려봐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현재 부근에서 가격대가 얼마? 11,050원대. 요 부근대를 우리가 조정파 눌림목 구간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 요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KNR 시스템 대응을 한번 해보셔라. 요렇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